그 다음에 접근하는 게 이제 입자 플루언스율이겠죠. 입자 fluence를 접근하려면 거리가 있어야 됩니다. 여기 방사성 물질이 있고요. 거리가 이만큼 멀 때 이 입자 fluence율이 얼마인가입니다. 입자 fluence를 구하는 방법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 바깥쪽 칸이 몇 개인가 이걸 고려해가지고 안쪽 방사선이 몇 개가 나오는가 이걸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. 바깥쪽 칸이 100개인데 안쪽에서 RI가 1000개 나왔다. 그러면 이 확률적으로 이 칸 하나에 10개씩 나왔겠죠. 예. 그 계산 방법, 그걸 고스란히 바꾼 게 이 공식입니다. 예. 전체 나오는 방사능을 방사선이 몇 개 나왔느냐 이 개수를 면적으로 나눈 겁니다. 이걸 구하려면은 구의 표면적을 구하는 공식, 이 4파이R, 얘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지만 계산이 가능합니다. 자, 이게 입자 fluence의 개념이고요. 입자 fluence 혹은 입자 fluence율, 얘는 율자 하나 붙은 건 시간 단위 붙었냐 붙지 않냐 차이기 때문에 이 뒷단에서 제가 이걸 구별하진 않았습니다. 그냥 입자 fluence율 돼 있으면은 아, 입자 fluence는 여기서 시간만 뺀 거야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